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백육십일, 제목은 그때의 행복. 낭독할게요. 제목 그때의 행복. 그때의 행복이 어느 날 떠오르면 마음과 몸이 따뜻해져 오며 그 순간을 먹고 그 순간에 파묻혀 행복을 한껏 느껴본다. 그때의 행복들을 기억에서 꺼내 줄로 엮어 목걸이를 만들어 마냥 들여다보며 행복에 빠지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져야겠다. 다시 한번 더 낭독할게요. 제목 그때의 행복. 그때의 행복이 어느 날 떠오르면 마음과 몸이 따뜻해져 오며 그 순간을 먹고 그 순간에 파묻혀 행복을 한껏 느껴본다. 그때의 행복들을 기억에서 꺼내 줄로 엮어 목걸이를 만들어 마냥 들여다보며 행복에 빠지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져야겠다. 느낌은? <laughs> 시가 주는, 오, 시가 주는 느낌이 따뜻해.
따뜻해요. 네. 음.
음,
웃음 이렇게 환한 따뜻한 웃음.
음, 음. 이거는 그 앞에서 다뤘던 우울한 순간이 아니네.
음, 그러네요.
어. 근데 시가 그러니까 벌써 따뜻하잖아.
네.
그, 아, 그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면 그 순간에 이렇게 파묻혀 있으면은, 어, 마음이, 마음과 몸이 따뜻해져 오는 어떤 그런, 그런 게 되게, 아, 이거 참 좋, 좋네.
음. 음.
이제 이걸 느끼면서 그 뒤에 이제 그때의 행복들을 기억에서 꺼내 줄로 엮고 목걸이를 만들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laughs> 그 행복한 것들을 꺼내가 줄로 엮어서 목걸이를 만들어서 마냥 들여다보면서 행복에 빠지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져야겠다.
음.
이제 이렇게 지금.
음. 행복이 행복을 만드는 거네.
그렇지.
음.
음.
행복이 뭔가 이렇게 생각을 요즘에 저도 조금 하는데, 왜냐면 행복 행복해야 돼, 뭐 <laughs> 행복해, 뭐 저희 교회가 행복한 교회로 바뀌었거든요.
음. 어.
저희 모교회가.
아.
근데 이제 지역명에서 근데 뭐 그때는 이제 뭐 사실 그렇게 저는 사실 행복이란 단어가 그렇게 와닿는 단어는 아니, 아니고 되게 먼 다, 단어라 그럴까요?
음. 음. 음.
약간.
음.
그다음에 이제 마태복음에서도 뭐 복되어라, 뭐 혹은 행복하여라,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그 구절들이 그러니까 행복, 사실은 저는 요즘 생각하기는 행복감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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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감, 느끼는 음.
감, 감, 감정. 음.
어떤 특별한 행복의 어떤 뭐 형태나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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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도 순간이라는 순간을 먹고 파묻히고 이런 단어들을 쓰셔서 저, 저가 이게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것이 어떤 순간에 내가 만들어내거나 찾아내거나 느끼는 그런 그 속의 감정에 더 가깝지 내가 어떤 뭐 축복받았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뭐 땅과 자녀와 뭐 양떼와 이런 구약에 <laughs> 복받은 그런 어떤 물량적이거나 눈에 보이는 그런 것보다는 훨씬 감정과 느낌이 행복이라는 것을 더 잘 표현하는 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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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래야 또 행복이라는 게 참 일상적인 것이고 작은 거를 아 그런 게 행복한 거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요즘에 좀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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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복이라는 게 그냥 순간순간 본인이 느끼고 아 이런 걸 행복이라고 한다고 하는 공동체에서의 그런 가치를 두는 작은 일들을 만들어가고 공유하는 일, 그런 게 좀 네, 나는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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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냥 행복하다 이런 말들이 되게 피상적인 말, 글이나 영화에서 나오는 말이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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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질문이 이제 또 들어오면 뭐 교회 모임 같은 거 하면 맨날 무슨 행복할 때가 언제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답을 잘 못 찾았거든요.
음. 음.
근데 최근에 생각하는 건 그런 작고 순간적이고 이런 것들을 좋다고 느끼고 뭐 선생님 표현하신 것처럼 마음과 몸이 따뜻해지는 그런 어떤 감정과 정서들 그런 것들로 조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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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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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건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 그렇게 표현을 하면 행복이.
음, 음.
근데 이제 이 행복이라는 단어 자체는 상당히 추상적이잖아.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 용어들이 추상적인 음, 용어들이 많아.
네, 네.
뭐 행복, 불행, 뭐 어?
음,
음, 또 뭐가 있을까? 뭐 정의, 뭐 평화, 뭐 다 다는 아니지만 이렇게 그런 단어들이 에, 그 추상적이지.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어떻게, 그러니까 교육 방법에서 이제 how to를 하면은 피부에 와 닿게가 돼야 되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추상적인 것이 구체화돼야 되는 거야.
음,
구체적으로 내 피부에, 내 감정에, 내 느낌에 이게 와 닿을 때만이 이해, understand, understand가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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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교육은 내게 되기가 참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돼야 되는데 행복이라는 단어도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냥 그냥 어떤 그냥 행복, 어, 그 뭔가 물체가 있을 것 같고 어떤 형, 형태가 있을 것 같고 어떤 그런 그런 어떤 음, 뭐라고 해야 눈에 보이는 어떤 것으로만 그 단어를 연상시켜서 생각을 하면 그때가 뭐, 어?
음,
그게 뭔지 뭘 찾아야 돼. 뭐 그게 뭐 집인지 뭔지 뭐 이렇게 뭐 어떤 어떤 형태나 어떤 어떤 물건이나 뭐를 이렇게 뭐 근데 이제 지금같이 감, 행복감이라고 하면은 그거는 어 그거는 상당히 이렇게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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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좁아지는 건가요, 혹시?
행복이 뭔가를 가장 잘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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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좁아진다고는 볼 수 없지. 왜냐하면 그걸 그게 베이스로 가, 기본이 되면 거기에 이제 이제 위에다가 뭘 더 심을 수, 꽃 피울 수 있는 뭐가 더 되는 거지 이제.
음, 음,
그 그렇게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시는 음, 마음을 글로 표현하는 거.
음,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내 감정을 글로 표현해야 되, 내는 거거든.
음,
그, 그러니까 감정을 글로 표현해 내는 거니까 어, 상당히 그 디테일하고 사소하고 구체적이고 세세하고 작고 아주 음, 그런 거일 수밖에 없는 거지.
음, 음, 음,
여기다가 막 추상적인 단어를 막 갖다 늘어놓으면 행복이나 뭔지 전혀 피부에 와 닿지 않는데 하면은 그 나한테 감동이 안 오는 거잖아.
음, 음, 음.
음. 근데 그, 그게 이제 그, 아, 지금 하는 말을 들으면서 나는 아, 행복한 순간?
음,
행복한 시간?
음,
행복한, 어, 행복을 지금 내가 느끼는 어떤 찰나?
음,
아, 아, 그게, 음, 그게 그, 그게 평화, 평화하고 맞닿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좀 했었어.
음,
그러니까 평화도 추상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평화가 뭐냐?
음,
근데 그, 그, 내가 아주 편안하고 즐겁고 안락하고 따뜻하고 그, 그 순간에 이렇게 파묻혀 있을 수 있는 그건 평화로운 순간이 아니면은 안 되잖아. 그, 그래서, 아, 행복이라는 게 평화와, 어, 그, 붙어 있는, 있구나 하는 거를 내가 들으면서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내가, 내가 이제 내가 써놓고 내가 참, 어, 표현을 잘했다 하고 생각하는 부분은 그때의 행복들을 기억에서 꺼내서 줄로 엮어 목걸이를 만들어. 그러니까 줄로 엮어 목걸이를 만들어.
음,
난 이 표현이 굉장히, 어, 얼마나 좋으면 이거를 그냥, 어?
음, 음,
그, 그냥 들여다보고 자꾸 이렇게 목걸이 이렇게 눈에 이렇게 뭐 줄줄이 여기 행, 이 행복 하나 둘 셋 넷 다 끼워가지고 <laughs> 목걸이를 만들어서 들여다보며 이 행복에 빠지는 시간, 이거로 이걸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게, 에, 아, 상당히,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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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기쁨이 느껴져요. 음. 선생님 또 목걸이도 좋아하고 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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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목걸이를 좋아하니까 아마 이 목걸이가 생각이 났나 봐. 어, 그러니까.
그렇게 막 구슬 하나 하나 끼는 그런 장면이 예.
어, 어, 그렇지. 그 이 행복 여기다 끼고 저 행복 갖고 와서 여기다 끼고 그때의 행복 뭐, 어?
음, 음,
그 그때의 행복 <laughs> 행복들 쭉 지금의 행복 뭐, 어?
음, 음,
쭉쭉쭉쭉쭉쭉 끼워가지고 마냥 들여다봐, 마냥 들여다봐.
음.
<laughs>
그때 행복이 지금 행복이 되는 거죠.
어,
지금.
음,
좋은 편 재밌어요.
음,
즐거운 그런 모습, 느낌이.
음. 근데 이, 아, 뭐, 그, 언제도 이야기했지만은, 어, 그, 즐겁고 행복한 게 더 기억이 안 남아 있을 수 있으니까 일부러 길러서라도 정말 일부러 꺼내서라도 이거는 어, 뭐 목걸이를 만들어.
그래요. 음, 맞아요. 음, 목걸이를 만들어서.
<laughs> 아니 그래서 그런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팔찌들 많이 하잖아.
음, 음,
왜냐? 눈으로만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눈으로만 눈으로 보면은 한 시간, 귀로만 들으면은 삼십 분?
음,
이걸 이걸 이제 이렇게 응? 실제로 이제 뭐 피부에 뭐 그러니까 이제 뭐 타투 문신 새기는 게 그래서 아마 새기는 거 아니야?
음, 음,
이거 자꾸 이렇게 없어지지 않고 그러니까 생각을 하도록 붙잡아 두려고.
음. 붙잡아 두려고. <laughs>
<laughs> 근데 이 행복과 타투는 좀 글쎄 그게 어느 정도 연결이 있는지 나 잘 모르겠어.
음,
내가 내가 뭐 언제 본 영화 중에는 러시아인가 어디서는 교도소에 가면 자기의 일생을 타투로 새긴다는 말을 하더라고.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가 이 타투가 다 말해주는 거야.
어,
어, 그렇게 그 문신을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음, 글쎄.
음,
아, 그리고 뭐 정말 행복했던 순간에 그 사람의, 사람의 이름에 이니셜을 새기는 사람들도 있고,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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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겠네, 그냥.
음,
그러니까 뭔가를 표시를 하면서 기억에서 꺼내 보는 거지, 자꾸.
음, 음,
그러니까 막 팔찌를 걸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리본도 만들어서 달고 뭐, 뭐 하는 게 그게 사실은 이제 다, 자꾸 마냥 보는 거지.
음, 음, 음,
마냥 볼 수 있는 어떤 걸 갖고 오는데 이게 교육적으로는 굉장히 효과가 좋은 거지.
음, 음.
예, 교육적으로는.
지금 이야기하다가 좋은 생각이 났는데요.
음,
그래서 행복한 기억을 자꾸 그 잊어버리지 않고 그리고 아, 그게 행복한 기억이었지? 라고 하는 자각?
음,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그런 게 이제 그 사람을 지금의 행복한 사람으로 나 그래도 꽤 행복하게 살았네 라고 하는 것들을 더 강화시켜 주기 위해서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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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행, 방금 말한 것처럼 행복한 기억들에 대한 팔찌 만들기 해가지고 열 개짜리 어, 예, 나는 열 개 행복, 뭐 나는 <laughs> 이백 개 행복 이러면서 본인들이 이런 활동을 하더라도 이제 뭐 어린이든지 성인이든지 이렇게 이런 활동을 할 때 그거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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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억 목걸이, 행복, 행복 기억 목걸이 같은 거를 만드는 것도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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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는 이, 런 이야기, 행복 이야기들로 기, 기억에서 이 구슬을 가져왔다 이러면서 재밌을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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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음. 재밌을, 재밌을 것 같아.
<laughs> 네.
조, 좋은, 그, 어, 그렇지.
활동이, 제 활동이 이렇게 이런 그런 대화와 연결해가지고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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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도 얼마 전에 이제 어디 수련회 가가지고 이렇게 기도 팔찌 같은 거, 그 카톨릭에서는 묵주라고 하는 거 열 개의 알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만들면서 되게 행복했거든요.
어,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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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즐거워했거든요. 막 각자 거기다가 이렇게 구슬 뭐 몇 개씩 해야 되냐 뭐 이러면서 중간에 무슨 디자인 자기 이니셜을 넣냐 안 넣냐 막 이러면서 이게 기도하는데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이러면서 그게 목걸이를 만드는 작업이 그렇게 자기가 아, 나 그렇게 불행하거나 슬픈 사람만은 아니었어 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행복을 또 길어오는 그런 또 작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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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그, 그래서 가톨릭에서는 그 묵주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그거 이렇게 손에 만지면서 하는데 가톨릭이 그러니까 훨씬 더 교육적으로는 어, 교육 방법론적으로는 상당히 그 많은 연구를 한 거지.
네.
고심을 많이 해서 그 종교회 같은 데는 완전히 뭐 그냥 성물, 성화 막 교회가 꽉 찼거든.
음, 음, 음,
이제 근데 이제 개신교가 굉장히 굉장히 그 드라이하지. 아주 그런 거를 마치 뭐 우상 그 이제 가톨릭에서 이렇게 protest에서 나오면서 가톨릭이 가지고 있는 거를 안 하는 음, 쪽으로 모양새를 갖추다 보니까 이제 그런 성물을 같은 거는 특히 없는 게 이제 근데 우리는 주로 말 언어를 통해서 하는데 이게 제일 어려운 음, 거고 음, 아주 그 그 이해시키는 데는 되게 그 어려운 방법이야, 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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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어, 그 왜냐면은 말은 말은 먼저 이렇게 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당히 이제 그 머리로는 아는데 몸이 예, 몸은 이제 안 따라 어, 너무 개념화되고 추상적이고 관상 관념적인 거야.
개념화돼야 되고 하니까. 음,
관념 음, 속에 갇히게 되는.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렇게 안 되도록 하는 게 사실 몇십 년 전부터 어, 그런 어떤 교육의 변화, 방법론의 변화가 이제 핫테마로 이제 이렇게 이제 그게 이제 특히 평화교육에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했지.
음, 음, 음,
평화교육에서 방법론을. 그, 그러면서 이제 뭐 그런 뭐 이야기라든가 이제 이런 어떤, 어떤 그런 어떤, 음, 가슴으로 전달될 수 있는 방법들. 그러니까 그래서 하긴 뭐 나도 언젠가 그, 그런 거 했다 팔찌 만들면서 그 같이 모여 있는 사람들 이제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구슬을 하나 집어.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내가 이제 이 사람을 생각하면서 집은 이제 구슬인데 이제 끼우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제 이렇게 음, 뭐 잘 되기를 바라는 이제 기도를 이제 하는 어떤 그런 걸로 이제 그렇게 팔찌를 만든 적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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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러니까 음, 어쨌든 그래 그렇네.
음. 좋은 방법이네. 좋은 또 인사이트를
음.
받습니다.
그러면 음, 다시 한번 음, 읽을게요. 제목 그때의 행복. 그때의 행복이 어느 날 떠오르면 마음과 몸이 따뜻해져 오며 그 순간을 먹고 그 순간에 파묻혀 행복을 한껏 느껴본다. 그때의 행복들을 기억에서 꺼내 줄로 엮어 목걸이를 만들어 마냥 들여다보며 행복에 빠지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져야겠다. 감사합니다.